언젠가 유행은 돌아오겠지 하면서 옷장에서 자고 있는 아이템 당장 꺼내세요. 가위만 있으면 되거든요. 이거 꼭 따라해보세요. 유행이 다시 돌아와도 예전과 똑같은 느낌으로는 절대 안 돌아와요. 그래서 준비한 철지난템, 유행템으로 리폼하는 방법. 요즘 트렌디한 바이커 쇼츠, 철진한 스키니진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줄자를 준비해서 처음에서 49.5cm를 표시하는데요. 이게 제가 아까 쟀던 제 무릎에서 10cm 위 정도입니다. 초크라는 게 있는데 이게 없으시면 연필도 가능합니다. 간단하게 그려줍니다. 재단 가위를 이용해서 커팅을 해줍니다. 두려워하지 말고 쓱쓱쓱. 워싱하기 전에 잘게 잘게 이렇게 커팅을 해주시면 워싱했을 때 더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습니다. 한 0.7 정도?
세탁기에 그냥 일반 빨래로 돌리면 바위밤 낸 그대로 자연스럽게 풀려서 나오는데요. 남아있는 실은 가볍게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스키니진으로 바이커 쇼츠 만들기 완성!
이런 프린트가 있는 박시한 티셔츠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죠? 아마 세탁과 빛에 발해서 많이 후줄근해졌을 거예요. 이런 티셔츠를 원하는 스타일링에 맞게 소매를 커팅해주시면 느낌이 확 달라지실 거예요. 넥 선부터 여기까지 한 18cm 표시를 해주시고 그 요 밑에 암홀 점에서 9cm 자연스럽게 이렇게 잇는다고 생각하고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이게 조금 어려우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핀을 한 번씩 표시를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꽂아주시고 여기를 이렇게 따라서 그려줍니다. 이게 막 너무 칼같이 정확하게 나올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그려놓고 요거를 빼서 그 선에 맞춰서 이제 커팅을 해주실 거예요. 커팅을 해보겠습니다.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어깨를 뜯어주세요. 이제 어깨 커팅된 옷들이 많아서 하는 건데 이렇게 해서 한쪽만 커팅.
안 입는 티셔츠로 슬리브리스 티셔츠 만들기 완성!
더 궁금한 패션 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